일본과 같은 시간을 사용하는 우리나라와 달리 북한은 우리보다 삼십 분 시간이 느립니다. 표준시를 정하는 경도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의 차이인데 진주의 한 중학생들이 표준시를 바꾸자는 국민청원을 제기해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진주의 한 대안중학교 학생들이 표준시를 되찾자며 국민청원을 넣은 것은 지난 이십일 일. 위도와 경도에 대한 수업 도중 우리나라가 일본과 같은 표준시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동경 백이십칠 도 삼십 분으로 백삼십오 도인 일본보다 시간이 삼십 분 느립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등을 거치며 일본과 똑같은 시간대를 사용하게 된 반면 북한은 이천십오 년부터 삼십 분 느린 시간대로 바꿔 사용하고 있습니다.
굳이 일본의 시간을 쓸 필요는 없는데 이럴 바에 그냥 우리나라 시간을 딱 찾아서 썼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경도에 맞는 시간대를 사용하자며 학생들이 낸 국민청원은 일주일 만에 사천 명 가까운 인원이 참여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썼던 내용으로 우리나라가 좀 꿈틀거리는 걸 느끼면서 아, 이게 사회 참여구나, 이게 민주주의구나 라는 것을 저절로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표준시를 바꾸는 것은 정치적 파장은 물론 경제적인 비용도 만만치 않아 신중해야 하지만 학생들의 국민청원으로 표준시에 대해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